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다릿목교회 양홍석 목사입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2022년 한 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그 꿈 꼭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일 오감 예배 우리 광고와 말씀 나눔 함께 하도록 합니다. 종교시설의 방역수칙이 오늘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1월 2일 일요일까지라고 되어 있는 일정은 그렇습니다. 수용 인원의 70%는 백신 접종자, 그리고 수용 인원의 30%는 미접종자 포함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일단은 아이들이 함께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미접종자가 참가하는 예배로 30%로 제한해서 예배 드리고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예배 시간을 조금 변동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백신을 접종한 사람들을 위한 예배와 미접종자 포함 예배로 형태를 나눠서 9시 반과 11시에 진행을 해보면 어떨까 지금 구상 중에 있는데요. 정부 발표에 따라서 다음 주간의 예배 일정은 다시 한번 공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주일 오감 예배는 11시에, 그리고 새벽 아둘람 기도회는 5시 15분에, 금요 한몸 기도회는 1월 28일로 조금 변경했습니다. 우리 열방교회 이정민 전도사님 그 개인적인 좀 일이 생겨서 당일에 우리 열방교회 전도사님 말씀 듣기로 했는데 1월 28일로 옮겼고요. 주일 예배 때는 우리 경제에 관련된 얘기보단 경영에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가 알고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을 다스리는 것, 그리고 사람을 섬기는 것일 텐데 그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 얘기를 이제 주일날 독서 설교를 통해서 나누게 될 거고요. 새벽 예배에는 월요일 날은 우리 돈 얘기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재정 묵상이라는 타이틀로 매주 월요일마다 성경에 나온 돈 이야기, 말씀 이야기이긴 하지만 재물에 대한 이야기 같이 월요일마다 나눌 겁니다. 그리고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창세기로부터 시작해서 요한복음, 그래서 창세기와 요한복음을 조금 좀 세분화해서 쪼개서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 좀 이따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정예배 정착, 가정교회 정착, 이 단어 제가 많이 쓰고 있는데 내년에는 이 가정교회를 조금 더 체계화하는 한 해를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올해까지는 일단 저희가 매주 독려 정도만 하고요.
내년이 되면 조금 더 가정교회가 구체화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제 마음속에도 그 구체화가 된 생각이 마무리가 되면 2023년에는 가정교회 시작 정착의 해, 이렇게 한번 삼아 보려고 합니다. 매주 예배 드릴 수 있는 가정예배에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예배 끝나고 꼭 가져가시고 온라인으로 지금 예배 드리는 분 중에 필요하신 분은 주중에 오셔서 수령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1월 달에 설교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요. 말씀드린 내용은 1월 30일 거고요. 독서 설교라고 되어 있죠. 인생은 실전이다 라는 책을 통해서 경영에 대한 사람이 사람을 만나 누가 누구를 다스리고 누가 누구를 어떻게 섬기는지, 조직 구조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그 조직 안에서 나는 어떠한 일을 해야 될지를 나눠볼 거고요. 1월 2일 오늘이죠. 거룩한 습관 자발적 가난이라는 저희 교회 표입니다. 이 이야기 오늘 잠시 나눌 거고요. 1월 9일에는 송주원은 예전에 우리 표현으로는 고아원이라는 표현을 해야 익숙할 것 같아서 오늘은 그렇게 표현을 좀 드립니다. 고아원으로 여겨졌던 송주원, 지금 보육시설이라 부르죠. 우리 오범석 이사장님 오셔서 직접 말씀 전해 주실 거고요. 1월 16일에는 예자회, 예자원, 우리 이정정 사모님이라고 예수자랑 선교회라고 되어 있습니다. 홀사모님들, 우리가 예전 말로는 과부라고 부르죠. 목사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홀로 되신 사모님들 쉼터가 있어요. 그 쉼터 이야기 조금 나누려고 합니다. 1월 23일에는 선교사 쉼터가 만들어졌어요. 혜화동에 만들어진 선교사 쉼터 이야기를 조금 우리 성경대로 이야기하면 레위인을 돌보는, 그래서 우리 장월방 선교사님을 통해서 말씀 듣게 될 거고요. 1월 28일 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원래 1월 첫 주에 하려고 그랬는데 우리 이정민 전사님 개인적인 사정이 생겨서 열방교회 이야기, 고아와 과부와 객과 레위인을 도우라 하셨을 때 그 객에 관련된, 그래서 1월 한 달 동안 우리는 고아, 과부, 객, 레위인을 돕는 우리의 자발적 가난 Share the Load 사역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기부금 납입증명서 발급해 드리고 있어요. 이름, 생년월일, 주소, 그리고 메일이나 직접 수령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름 알려주시고 생년월일 알려주시고 주소 알려주시면 여러분이 필요한 장소에 발송도 해드리고 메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볼까요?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5절이 거룩한 습관에 대한 말씀이고요. 야고보서 1장 26절 27절이 자발적 가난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말씀 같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야고보서 1장 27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오늘은 거룩한 습관 그리고 자발적 가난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눌 텐데요. 거룩한 습관은 우리 다릿목교회가 세워진 2015년부터 시작된 우리의 거룩한 습관 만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저에게는 교육 프로그램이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신앙적으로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기초가 되는 게 뭘까라고 얘기하면 저는 단호하게 이 거룩한 습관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 거룩한 습관은 매년 1월마다 제가 설교해 드리고 있는데, 특별히 오늘은 이 거룩한 습관과 그것의 실천 과제인 자발적 가난까지 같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제 개인적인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는 거룩한 습관을 통해서 자발적 가난으로 나아가야 된다. 그러면 거룩한 습관은 뭐고 자발적 가난은 뭘까? 먼저 야고보서 1장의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며. 그건 뭐죠? 자신의 경건을 자꾸 자랑하고 다니거나 입으로 자꾸 말하고 다니는 것, 그거 사실은 경건한 거 아닌데 라는 표현이 되는 거죠. 왜 이런 표현이 나왔을까요? 그렇죠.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길 원해요, 사람들은. 그런데 누군가 알아주길 원하는 걸 스스로 자꾸 입으로 말해서 공수래 공수거를 만들어 버릴 때가 많더라는 거죠. 사실은 내가 입으로 말하기 전에도 내가 그리스도인인 걸 사람들이 알아야 되고, 내가 입으로 말하기 전에도 나의 삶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낼 수 있어야 되는데 말이죠. 그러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고. 아, 그렇죠. 2021년까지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어땠나요? 입으로 말해. 그래서 내가 나를 드러내진 않으셨나요? 다행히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그런 분들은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할 만큼 드러내지 않아서 좀 속상하긴 하지만, 내 입으로 나를 드러내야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내가 좀 잘했다라고 들을 수 있는 것이라면 그건 아마 잘못된 게 아닐까. 그렇다면 경건이란 뭘까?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그리고 뭐라고 되어 있죠? 네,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아멘. 저는 이 부분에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주시길 바랍니다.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 그렇다면 그게 뭘까? 그걸 먼저 찾아보고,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게 뭘까? 그것을 두 번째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려는지 아시겠죠? 예, 맞습니다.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은 바로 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 말을 무슨 말로 표현했을까요? 맞습니다. 거룩한 습관을 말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대요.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상은 공평합니다. 누구에게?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그것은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는 도구들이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그 도구들을 활용하는 또 다른 도구가 있는데 그게 바로 말씀과 기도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거룩한 습관이라는 걸 시작을 하면서 크게 네 가지 기둥을 만들었는데요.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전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디모데전서 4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말씀과 기도로 거룩에 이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건 개인 영성생활이라면 교제와 전도는 공동체 영성생활에 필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 교회에서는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이 훈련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새벽 예배 말씀을 듣고 요약할 수 있도록 노트를 나눠드리고 있고, 그리고 기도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끊임없이 새벽 예배에 한 10분 정도, 그리고 정시 기도를 요청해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제와 전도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만날 수 있는 통로를 열어드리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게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에서 활성화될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온라인으로 단톡방을 만들어서 말씀을 새벽에 올려드리고 정오에 기도를 하고 저녁에 교제와 전도를 할 수 있도록 통로를 열어드렸습니다. 올 한 해는 거기에 여러분이 좀 반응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함께하기 원하는 분은 저에게 소개해 주시고 추천해 주시고 연결해 주시면 제가 단톡방으로 묶어드릴 건데, 한 7명씩 묶어서 온라인으로 말씀을 같이 매일 나눌 겁니다. 그리고 점심에 같이 기도할 겁니다. 그리고 교제하고 전도할 때 여러분의 아침 인사와 그리고 기도에 꼭 아멘 정도는 꼭 좀 달아주시고, 마지막 교제와 전도 부분에 오감사를 올리게 되는데 한 가지 이상 감사를 꼭 한번 올리는 실천력을 한번 발휘해 보셔서 여러분의 기초라고 그랬잖아요. 이 거룩한 습관의 기초를 든든히 세워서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 여러분 먼저 되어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건 기초죠.
사실은 기초도 안 되고 신앙생활 한다고 말할 수 없지만 이 기초가 세워진 다음에 해야 될 일이 있죠. 예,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 없는 경건은 뭐다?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것이 말씀과 기도와 전도와 교제를 통해서 스스로를 지켜가는 것이라면 그것의 실천 과제가 바로 고아와 과부. 구약의 성경에서 이야기하기는 고아와 과부와 객과 레위인을 돌보는 걸 말하죠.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같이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거룩한 습관과 지금 말씀드리는 자발적 가난이 됩니다. 자발적 가난 실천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실천 과제를 제시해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거룩한 습관과 자발적 가난의 정의를 말씀드렸다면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고 누구와 함께 동참할 수 있을까에 크게 네 가지의 기준을 여러분에게 제시해 드리는 겁니다. 송조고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아원입니다. 여성 아이들이 한 50명 정도 모여있는 고아원인데 0세부터 18세 아이까지 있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도울지가 아니라 그들과 어떻게 함께 살지를 고민해 봅니다. 예자원은 예수자랑 선교원이라고 홀 사모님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과부들을 돕는 단체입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함께 할 수 있을까? 고민해 봅니다. 선교사 이야기라고 되어 있는 23일엔 혜화동에 있는 선교사 쉼터입니다. 코로나로 한국 땅에 나왔다가 들어가지 못하는 분들, 이제 은퇴하고 나서 마땅히 갈 곳이 없는 선교사님들이 많이 계세요. 그분들과 어떻게 호흡할 수 있을까? 레위인들을 돕는 사역이 되겠죠. 마지막 1월 28일 날 열방교회, 우리 이정민 전도사님이 외국인 목회를 하시거든요. 그들에게 우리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될까? 우리가 가진 것 중에 나눌 수 있는 건 자발적 가난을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통해서 그 도구로 송주권과 예자원과 선교사들 그리고 열방교회를 돕는 여러분들 한번 꿈꿔봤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표가 축기견초라고 그랬죠. 기초를 세울 겁니다. 바탕을 견고히 하는 게 목적입니다. 올해 다 이루어질 수는 없을 거예요. 근데 올해 말이 되었을 땐 아, 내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전도라는 거룩한 습관이 세워져서 이 일만큼은 내가 많은 일을 하지 않아도 이 일만큼은 내가 시작을 했으니 끝까지 한번 가봐야겠다. 근데 그 방법은 내게 채워주신 은혜가 있고 그 은혜에 넘쳐주셨던 것들을 자발적 가난을 통해서 비워서 그들에게 도움도 되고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방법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그래서 2022년에는 거룩한 습관인 말씀과 기도와 교제와 전도가 자발적 가난인 고아와 과부와 객과 레위인을 돕는 일에 여러분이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요청해 봅니다. 사실은 욕이 적진 않았지만 이 사역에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의 사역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거룩한 습관과 자발적 가난이라는 믿음의 유산을 남겨줬으면 좋겠는데, 그 방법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 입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행동으로 보여줘서 그 행동을 통해 사람들이 나를 그리스도인이라 말하는 것처럼 우리 자녀들이 나를 보고 우리 아빠는, 우리 엄마는 그리스도인이네. 아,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개인 영성을 위해서 이렇게 살고 공동체 영성을 위해서 이렇게 사는 거구나 라고 보여줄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그 바탕도 만들 수 있는 올 한 해를 한번 기대해 봅니다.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 하는 일이기도 하지만 생각보다 많은 것들을 투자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시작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설교는 다른 날보다 조금 길어요. 양해해 주시고요. 1월 한 달 동안 설교는 아마 10분 요약으로는 올라가지 못할 것 같아요. 초청 강사님들의 이야기를 듣게 되기 때문에. 대신 제가 설교를 녹음해서 올려드리게 되면 그 설교 내용에 대해서 꼭 여러분이 청취해 주시고 귀담아 들으셨다가 여러분에게 필요한 요소들을 잘 찾으셔서 함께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기도문하시고 축도하심으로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역사하심이 거룩한 습관과 자발적 가난을 실천하기 원하는 사랑하는 당신의 사람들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올 한 해도 행복하시고요. 자발적 가난 기억해 주시고 거룩한 습관 기억하셔서 그리스도인답게 내 입으로 말하기 전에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